자, 각도 다 더하면 백팔십 도지?
네.
그럼 삼 엑스는 이거 봐, 삼십을 뺐는데 왜 이게?
아, 아. 그래.
이게 넘어가면 마이너스 삼십이니까 백오십이지, 그지?
네.
그러니까 x는 오십 도 나왔나?
아.
실수하면 돼, 안 돼?
안 됩니다.
그 다음 에이디하고 직교하는 건 수직인 거는 씨디니까 맞았고, A에서 B, 비디, A에서 비디에 내린 수선의 발가락, 발가락은 점이야.
네. 아.
바른 점이다. 따라해, 바른 점이다.
이요, 이. 바른 점이다.
A와 비디 사이의 거리, 거리는 제일 짧은 기-, 선분의 길이 삼 센티미터라고.
예.
이게 길이라고. 이게 거리가, 이게 거리가 아니야.
아.
제일 짧은 거리가, 따라해, 제일 짧은 거리가 거리다.
제일 짧은 거리가 거리다.
그럼 D하고 비디 사이, D가 어디 있어? 비씨 사이, 이 거리는 몇이야?
칠 센티미터.
그렇지, 제일 짧은 거니까.
네.
그건 또 맞았네. 에이오이를 구해야겠지? 비오씨는 이오디니까 이오디를 이에이로 놔봐.
네.
이에이. 비오씨는 A지. 그럼 얘랑 얘랑 무슨 꼭지각?
그 막꼭지각이요.
그러니까 삼 에이가 구십 도지.
네.
그러니까 A가 삼십 도 나와, 안 나와?
아.
그럼 에이오이는 몇 도? 구십 도에 삼십 도니까 백이십 도 나오겠지.
아.
그래서
네.
맞꼭지각이야. 이게 맞꼭지각이야? 아니지. 맞꼭지각은 두 선분이 이루는 각이지. 이거는 하나, 둘, 셋, 네 개잖아.
네.
네 직선이 이루는 각은 아니지. 두 직선이 교점을 가질 때 뭐라고?
그 편 그거 뭐지?
두 직선이 따라 두 직선이 교점을 가질 때 생기는
두 직선이 교점을 가질 때 생기는 각.
마주보는 두 각, 응?
네.
마주보는, 마주보는 두 각, 교각. 그걸 맞꼭지각이라 한단 말이야. 그래서 이 맞꼭지각이다.
네.
인데 여기서는 엑스엑스 했다. 응?
네.
멍청이였다. <laughs> 근데 각은 같으니까 맞꼭지각이다 그럴 수 있잖아.
<laughs>
근데 그게 아니라고.
네.
맞꼭지각은 정확하게 이 각이 되는 거죠.
예.
그 다음 문제 읽어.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평면 위에 직선 A 네 개가 있다. <clears throat> 다음 보기에서 옳은 것을 모두 고르세요.
에이비와 씨디는 평행하다? 그제?
네.
왜? 지금 이 각과 이 각이 무슨 각이야? 엇각이 같으니까.
예.
비씨와 씨디는 한 점에서 만난다?
네, 맞습니다.
에이디와 비씨는, 에이디와 비씨는 만나지 않는다. 맞잖아.
네.
에이디와 씨디는 일치하는 게 아니라 만난다.
아.
만난다. 일치하는 건 완전히 포개지는 거고.
아.
문제 읽어.
오른쪽 삼각기둥에서 두 모서리의 위치 관계를 쓰세요.
에이비하고 에이씨는 응? 한 점에서 만, 일치한다가 아니라 한 점 만난다.
음.
에이디와 B 평행하다.
네.
비씨 어딨어? 비씨 어딨어? 이디 어딨어? 꼬인 위치 따라해. 꼬인 위치.
음, 꼬인 위치.
꼬인 위치에 있다. 알겠습니까, 고객님?
네.
그 다음에 A는 N 위에 있다. 응? A는 점은 A는 직선 N 위에 있다.
네.
N 위에 있다고 지금 위에 있는 게 아니야. 밑으로 있는 거지. 그래서.
네.